방정식 모의고사 이 점 삼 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범위가 삼 차 방정식부터니까 삼 차 방정식부터 풀어볼게요. 칠십육 번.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러면은 얘를 뭐 해야 돼? 인수분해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삼 차 방정식에서 인수분해 한 다음에 이 차 방정식 나오고 거기서 허근이 나오겠지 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 이 친구는 일을 집어넣으면 영 나오네요. 그러면은 일, 영, 일, 마이너스 이 바로 조립제법 이, 이, 영. 따라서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다. 이 친구가 이제 실근이고 이 친구에서 허근 나온다고 이제 추측을 할 수 있는데 한번 불안하면 좀 해봅시다. 판별식을 써볼게요. 일 빼기 팔 마이너스 칠 영보다 작다. 허근 나오는 거 맞네요. 그럼 여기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 거지. 물어보는 거 보니까 아, 근과 계수 관계에 적용하면 되겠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일, 알파 베타는 이 끄집어내 주시고 이 친구 식변형하니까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여기다 이제 숫자를 넣어주시면 답이 되는 거지. 칸이 좁아서 위에 쓸게요. 이분의 일 빼기 사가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죠. 칠십칠 번. 얘로 나눴을 때 몫은 큐엑스, 나머지는 삼이다. 그럼 나머지 정리를 활용해서 a를 집어넣어요. 이에이 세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이 결과가 삼이라고 하는 거네. 이렇게. 그러면은 얘를 계산하죠. 넘기고 이에이 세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고 뭘 집어넣어야 영 나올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나요? 음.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빼기 사. 오케이, 영 나오네. 그러면은 이, 일, 일, 마이너스 사. 요렇게 이, 일, 삼, 사, 사, 영. A 빼기 일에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사는 영이 되겠습니다. 얘는 이제 허근 나오기 때문에 a 값이 나올 수가 없고요. a는 일이 되겠네요. 음, a 일 적어주시고, 그러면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제 큐엑스니까 조립제법 쓰면 되겠네. 이, 일, 일, 마이너스 일. 사실 여기서 다 했는데 일 쓰면은 이, 이, 삼, 삼, 사, 사, 사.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큐엑스가 되는 거죠. 큐엑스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 a는 일이었죠. 일을 집어넣게 되면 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세 실근에 대하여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 감마, 이 친구를 내가 뭐라 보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의 감마로 보면은 여기서 근과 계수 관계도 적용해 볼 수 있겠네. 음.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이가 되는 거죠. 구하라고 하는 건 이 플러스 감마네요. 음. 이렇게 이제 응용을 할 수 있는 거고, 어차피 감마를 구해야 되니까 이 친구 인수분해 해야 돼요. 음, 인수분해 합시다. 일을 집어넣으면 영 나오네요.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육 이렇게. 일 하면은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육, 영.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 다시 음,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네. 마이너스 이, 일, 삼이 각각 알파, 베타, 감마가 되면서 삼 집어넣으면 답은 오가 되겠네요. 굳이 이렇게 풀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냥 알파, 베타, 감마 구해서 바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저처럼 복잡하게 생각하면 좋긴 한데. 자, 네 실근 중 가장 작은 것은 A, 가장 큰 것은 B. 가장 작은 거 큰 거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인수분해 해야 되네요. 음. 일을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 되네요. 어, 일 집어넣읍시다. 일 마이너스 오, 오, 오 마이너스 육. 일 하시면 일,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일, 일, 육, 육, 영. 바로 해도 좋고요. 음, 마이너스 일 한번 해볼까요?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오, 육 마이너스 육, 영 이렇게. 오, 다행입니다. 그럼 바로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가장 작은 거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가장 큰 건 삼이 되니까 답은 빼는 거네요. 조심하세요. 사 번이 되겠습니다. 바로 치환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를 내가 t로 치환하시면은 t제곱 플러스 오 티 플러스 육은 영이 되겠다. t 플러스 이, t 플러스 삼은 영이 되고 치환한 걸 집어넣어 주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랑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는 영이 되겠다. 모든 실근의 곱은 두 식이 나왔는데 이 친구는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x는 일, x는 이. 이 친구를 좀 봐야 돼요. 실근인지 아닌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판별식을 쓸 겁니다. d는 구 빼기 십이 마이너스 삼이고 영보다 작네요. 얘는 허근 나오네. 그럼 우리가 곱해야 되는 거는 이 두 개만 곱해야 돼. 답은 삼 번. 꼼꼼하게 생각하는 거야. 음.
서로 다른 세 실근 얘를 갖는다. 자, 여기 일 하나 가지니까 근이죠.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어넣으면 k 나오고, 나올 것 같거든. 집어넣을게요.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k 플러스 일은 칠은 영 나와야 된다. k 정리해주니까 육 케이. 숫자 정리하니까 플러스 육은 영 나오면서 k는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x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은 영 되고, 어차피 인수분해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 근데 근이 나와 있어. 뭐 찾을 게 없다라고 하는 거지. 일, 영, 마이너스 칠, 육 하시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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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영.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두 근은 마이너스 삼하고 이를 가지네요. 두 개가 누가 뭔지 모르겠는데 빼서 절대값 취하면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한 근이 일일 때 일 집어넣으세요. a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삼은 영, a는 일 나오나요? 그럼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는 거고, 인수분해 합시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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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삼. 근이 나와 있기 때문에 바로 일 해주시면 되는 거지. 이, 이, 삼, 삼, 영. 음. 나머지 두 근의 곱은 삼이 되겠습니다. 한 근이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일 또 집어넣읍시다. 십육 플러스 팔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는 영이 되겠습니다. 음, 사 에이 더하기 이십팔은 영이 되고요. a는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한 근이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바로 인수분해 할게요. 조립제법 쓸게요. 일 마이너스 일, a값 마이너스 칠, 일, 육. 마이너스 이 하면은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삼, 육. 육 마이너스 일, 이, 삼 마이너스 육은 영. 한 번 더 바로 하죠. 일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서 일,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영. 따라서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되겠습니다. 가장 큰 거는 삼이 되겠네요. 그 다음 a 값은 마이너스 칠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칠 더하기 삼은 사 번이 되겠다. 두 허근 또 인수분해 해야 되겠네요. <laughs> 벅차죠? 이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 집어넣게. 일, 이, 사, 팔, 오, 십. 다행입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라고 되고요. 허근이라고 하니까 얘는 실근, 여기서 허근이 나오겠네. 추측 긴가민가 하면은 판별식. 사분의 d는 사 빼기 오. 오케이, 허근 나오네. 음. 그러면은 여기서 두 근의 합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는 오가 되는 거고, 근과 계수 관계, 그 곱셈 공식 변형 쓰려고 이거 구한 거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육십사에 마이너스 십오인가요? 곱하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얘가 육십이 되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두 허근을 이렇게 잡는데요. 일단은 일 집어넣으니까 바로 되는 거 보이죠? 써주시고 일, 이, 이, 삼, 삼, 영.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얘가 이제 허근을 가질 거고 판별식 써보면 알아요. 제트 원, 제트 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계수가 실수고 근이 허근이잖아요. 계수가 실수고 근이 허근이면은 얘와 얘는 서로 켤레 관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트 원은 제트 투의 바랑 똑같은 거고 제트 투는 제트 원의 바 취한 거랑 똑같은 거라고. 음. 서로 이제 켤레가 되는 거죠. 음. 제트 원이랑 제트 원의 바 이렇게 근이 되는 거고 제트 투의 바랑 이렇게. 어. <laughs> 좀 헷갈릴 것 같아서 원래 근은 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제트 원을 한 근이라고 하면은 제트 원 바가 근이 돼야 되는 거지. 이제 얘가 이제 제트 투라고 지금 문제에서 얘기했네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한 근이 제트 투라고 하면은 다른 한 근 제트 투의 바라고 서로 켤레니까. 근데 얘가 이제 제트 원이라고 하는 거죠. 그쵸? 음, 그럼 바꿔 써줄게요. 제트 원의 바라고 하는 거는 얘가 만약에 제트 투라고 했을 때는 제트 투의 바가 이제 한 근이 되는 건데 얘가 이제 제트 원인 거니까 이 친구는 제트 원의 제곱, 다시 어, 아 바로 해도 되겠네요. 어, 괜히 괜한 거 이제 <laughs> 고민을 했는데 제트 원의 바가 이제 제트 투가 되는 거고 음, 제트 투의 바가 제트 원이 되는 거니까 이 제트 원, 제트 투 구하는 거랑 똑같네. 어, 해주시면은 육 되겠습니다. 삼 번. 말이 많았네요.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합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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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삼 위에 거랑 똑같은 식이죠. 이, 삼, 삼, 영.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 자, 여기서 얘를 푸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근과 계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삼이니까 이 친구 알파 베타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일, 육이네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이 차 방정식 만들기. 이 친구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니까 이 친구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이 차 방정식은 얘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랑 똑같은 거지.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니까. 그러면 여기다 이제 뭘 집어넣은 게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야. 일 집어넣은 거? 일 집어넣으면 뭐죠? 육이죠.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인데 선생님 식이 반대가 됐어요. 이 친구를 보시면은 음, 이 친구를 보시면은 알파 빼기 일에서 마이너스 하나 빼고 베타 빼기 일에서 마이너스 하나 빼고 그 다음 두 개 곱하면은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날아가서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은 식이고 얘가 이제 육이라고 하니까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죠. 음, 이런 것도 한번 연습해보면 좋은 거고. 연립방정식 왔네요. 이 친구 일 차, 이 친구 이 차니까 아, 대입하는 거다. 위에 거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는 영이 되겠네요. 완전 제곱식이죠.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음, x는 이분의 삼 집어넣으니까 y는 이가 되겠다. 곱하면 삼이 되겠네요. 일 차, 이 차 y는 x 플러스 일 집어넣습니다. 천천히. x제곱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은 영. 마이너스 사죠. 음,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사는 영. 이 친구 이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되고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니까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 되겠다. x는 마이너스 이고 집어넣으니까 y는 마이너스 일. 두 개 더하면은 삼 번이 되겠네. 원래 해가 두 쌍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한 쌍씩밖에 안 나오네. 일 차, 이 차 또 집어넣습니다. x는 y 빼기 오, 사에 y 빼기 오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이십, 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 와이의 네 배니까 마이너스 사십 와이 플러스 이십오의 네 배니까 백 플러스 y 제곱은 이십, 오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 와이 플러스 팔십은 영이 되겠습니다. 이항했고 정리했어요. 오로 나눠주니까 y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육은 영이 되면서 y는 사가 되겠네요. y 사니까 x는 마이너스 일 더하니까 삼이 되겠네요. 음.
계속합시다. 음. 이 친구는 이엑스는 삼와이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 x는 이분의 삼와이 빼기 일. 얘를 그대로 집어넣읍시다. 지저분하긴 한데 할 수 있어요. 집어넣으시면은 사분의 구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와이 플러스 일, x제곱 바로 구한 겁니다. 빼기 이와이 제곱은 마이너스 일. 계산하니까 사를 곱할까요? 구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팔와이 제곱은 우변에도 마이너스 사, 와이제곱 마이너스 육와이 플러스 오는 영 되면서 어 이제 두 개 나왔다. y 빼기 일, y 빼기 오는 영. y는 일 아니면 y는 오가 되는데 그에 따른 x는 일 집어넣으면은 x는 일이 되고요. 오 집어넣으면은 x는 칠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알파랑 베타랑 같지 않다라고 하니까 얘는 탈락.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도록. 우리가 지금 이때까지 한 쌍의 해 문제 많이 풀었잖아요. 뭐가 나오더라 항상 형태가. 얘도 그렇고 위에 있는 친구도 그렇고 다 지금 뭐가 나왔어요? 한 쌍의 해를 가진다. 중근 나왔죠? 음, 완전 제곱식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판별식이 바로 나와야 되는 거고, 이 친구 이제 바로 집어넣읍시다. y는 일 마이너스 이엑스고 집어넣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k에 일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육, x제곱 플러스 이케이엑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육은 영이고 얘가 판별식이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되는 거지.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겠습니다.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바로 한 거예요. 절 따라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제 복습 겸는 영이 되면서 k는 마이너스 삼 또는 이가 된다. 양수니까 이 분. X는 이와이 플러스 일 집어넣습니다. 이에 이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y제곱은 육. 다 우변으로 넘기면서 식 정리할게요. 우변 넘기니까 y제곱 플러스 사와이인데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인데 플러스 사네요. y는 이, x는 오, 답은 칠. X는 y 플러스 일 집어넣습니다. X 다시 어 불편하니까 아 그냥 합시다. <laughs> x는 y 플러스 일.
Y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x가 아니라 y 플러스 일에 y 더하기 이와이는 사, y제곱 플러스 이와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와이는 사. 약분 약분 삼와이는 삼이 되겠네요. 음. y는 일, x는 이 더해서 삼. 그대로 집어넣으시면은 y제곱 플러스 십와이 더하기 이십오 빼기 이와이제곱은 오십, y제곱 마이너스 십와이 더하기 이십오는 영이 되면서 y는 오가 되겠습니다. x는 첫 번째 식에 집어넣으니까 십이 되는 거죠. 답은 십오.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 집어넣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이. 얘도 완전 제곱식만 나오네. x는 일 되고 y는 마이너스 일. 답은 영. 해가 일치할 때 그 해를 알파, 베타라고 두면요. 식은 어떻게 나와 있는 거냐면요. 이 알파 더하기 다시 삼 알파 더하기 베타는 a, 이 알파 더하기 이 베타는 일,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일, 알파 빼기 베타는 b가 되면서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겠네. 음. 알파 베타에 대한 식이 완전하게 두 개니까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될 것 같아요. 연립하는 거 좀 색다른 거 알려줄게요. 이 친구 이제 연립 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일입니다. 이 친구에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얘 모양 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 그러면은 그냥 얘를 집어넣으면 안 될까? 이분의 일에 알파 빼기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알파 빼기 베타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다시 누구랑? 얘랑 한 번 더 연립하는 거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랑 이분의 일이랑 이렇게 어, 왔다리 갔다리 <laughs> 더하면은 알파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나오고요. 베타는 두 개 입에 빼볼까요? 사분의 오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천천히 해보시면 돼요. 이제 에이비 값을 구해야 되는데 x 빼기 y는 이미 구했습니다. 알파 빼기 베타는 이미 여기 나왔고요. 마이너스 이라고 하죠. b는 마이너스 이. 삼 엑스 플러스 y는 얘 집어넣죠. 마이너스 사분의 구 더하기 사분의 오 마이너스 일이네. 두 개 곱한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집어넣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 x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y는 일. 문제 잘 읽어야 돼요. 마이너스 일하고 더하기 삼 하라고 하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X는 y 플러스 이 그대로 집어넣을게요. Y제곱 플러스 사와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에 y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y제곱은 오, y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y제곱은 영. 이렇게 이렇게 없애고, 아, 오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사는 오가 되겠습니다. 다 오른쪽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 y는 일, y가 일이니까 x는 여기 검은색 삼, 답은 사가 되겠네. 음. 요 친구는 요 친구 풀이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좀 색다르게 가볼게요. 어, 이 친구 이제 뭐해서 첫 번째는 맨날 똑같습니다. 이와이 플러스 칠, 삼으로 나눠가지고 이제 대입한다. 음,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건데 어, <laughs> 좀 많이 복잡할 것 같고 계속 했으니까 어떻게 더 풀 수 있냐면요. 밑에 식을 보니까 이게 그냥 이제 준 게 아니라 인수분해가 됩니다. 음, 밑에 식 이엑스, 삼엑스 계수 비교 마이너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 그렇다 보니까 얘가 영이든지 아니면 얘가 영이든지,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누는 거. 첫 번째는 이엑스 플러스 y가 영이든지, 두 번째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가 영이든지. 그럼 이렇게 케이스 나눴잖아요. 얘랑 연립하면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칠. 얘랑 연립하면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칠. 이렇게. 음. 오, 이렇게 보니까 두 번째 거 말이 안 되네요. 삼 엑스 빼기 이와이는 영이라고 하는데 삼 엑스 빼기 이와이는 칠이래요. 안 되죠? 아, 얘가 정답이 되겠다. 둘이 연립합시다. 얘 두 배 할게요. 사 엑스 이와이는 영. 더합니다. 칠 엑스는 칠, x는 일. x가 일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이. 답은 삼이 되겠네. 어, 한 번 더 해보죠. 위에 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집어넣어도 풀리는데 위에 게 인수분해가 돼요. 이엑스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영이 되는 거고, 아, 이엑스 마이너스 y가 영이어야 되겠구나. y는 이엑스여야 되겠네. 이따 이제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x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 x는 이, y는 사. 음. 이 차, 이 차로 넘어왔습니다. 이 차, 이 차 중에서도 이제 둘 중에 하나가 인수분해 되고 뒤쪽이 영이라는 거. 음, 이 친구 인수분해 무조건 돼야 돼. X 빼기 이와이, x 빼기 y는 영 이렇게. 둘이 곱해서 영이니까 첫 번째 x 빼기 이와이가 영일 수도 있는 거고, 두 번째 x 빼기 y가 영일 수도 있는 거예요. X 빼기 이와이가 영이라는 거는 이제 x는 이와이란 소리죠. 어, 바꿔 쓸게요. x는 이와이일 때, 얘도 마찬가지로 x는 y일 때 이렇게 바꿔 쓰고 얘를 그대로 어디다 대입하는 거야. 밑에 있는 식에다가 대입하는 거지. 음, 대입합시다. 대입하면은 구와이 제곱 팔와이 제곱 팔와이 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이가 되고 칠와이 제곱은 이가 되면서 y제곱은 칠분의 이. y가 될 수 있는 거는 루트 칠분의 이랑 마이너스 루트 칠분의 이, 얘를 제곱 두 배 한 거니까 x는 루트 칠분의 사 아니면은 마이너스 루트 칠분의 사 이렇게. 음. 좀 지저분하긴 한데 사실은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만 보면은 얘를 구할 필요는 없거든요. 음. 한 번 더, x는 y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이, 얘랑 연립합시다. 집어넣으시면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이, x제곱은 이네요. x는 루트 이 아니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 y도 루트 이 아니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네. 이렇게 이제 네 쌍이 나오는 거지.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얘를 구할 필요 없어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알파제곱 더하기 베타제곱이니까 y제곱이 칠분의 이였으면은 여기서 x제곱은 사와이제곱인 거잖아요. 일단 집어넣으니까 x제곱은 칠분의 팔이었던 거야. 두 개 더한 게 이제 칠분의 십 하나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x제곱이 이가 나왔잖아요. x제곱이 이인 거니까 똑같이 y제곱도 이가 되는 거지. 양변 제곱하니까. 음, 양변 제곱해서 나온 게 x제곱은 y제곱이잖아요. 사 나오네. 둘 중에 큰 거는 일 번이 되겠죠. 음, 이 친구 밑에 거 보시면은 우변이 영이 아닌데요. 넘겨야지. 음, 밑에 거 보시면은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은 이엑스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영이 되면서 y는 이엑스 집어넣습니다. x제곱 더하기 사엑스제곱은 사십, x제곱은 팔이 되고 x는 이 루트 이 아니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일 때는 여기 얘를 이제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y는 사 루트 이가 되는 거고 y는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되네. 둘이 곱하면은 십육이 되고요. 얘 둘이 곱해도 십육 돼요. 답은 일 번. 연립방정식 특수한 형태네요. 여기 x 플러스 y 보이고 xy 보이고 여기도 이로 묶으니까 x 플러스 y 보이고 xy 보이고, 그러면 나는 x 플러스 y를 이렇게 large x, xy를 large y로 치환할래. 그럼 식이 어떻게 잡히는 거냐면은 x 플러스 y는 팔이랑 이엑스 빼기 y는 사랑 이렇게.
두 개 더하니까 삼 엑스는 십이, x는 사가 되는 거고요. y도 사가 되겠네요. 어, 답이 이제 사, 사가 되는 건 아니고 다시 뭐 해야 돼? 헷갈리면 안 돼요. 우리가 돌려놔야죠. x 플러스 y 사인 거고 x가 사니까 x 플러스 y가 사인 거고 xy가 또 사인 거지. 이거 나오면 이제 어떻게 풀기로 했냐면 이 두 개가 뭐인 거야? 근인 거지. 근이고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니까 아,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만들더라. x는 이 중근이 되겠네. 그럼 y도 이가 되겠죠. x가 이니까 y도 이잖아. 알파 베타 둘 다 이. 제곱하니까 사, 제곱하니까 사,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밑면의 반지름이 얘고 높이가 얘래요. 음, 부피는, 부피를 구하려면은 R하고 H를 알아야 되겠네. R하고 H 알아야 된다. 아, 얘 연립해야 되는구나 생각 들 거고, R 더하기 이에이치는 팔, R제곱 빼기 이에이치제곱은 팔. 자, R은 팔 빼기 이에이치이기 때문에 집어넣을게요. 집어넣으면은 사 에이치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에이치 더하기 육십사 빼기 이에이치제곱은 팔, 이에이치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에이치 플러스 오십육은 영, 음. 에이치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치 플러스 이십팔은 영이 되면서 이 친구가 h 마이너스 이, h 마이너스 십사로 인수분해돼요. 음, 식만 잘 쓰면은 되는 거예요. 맞는 거예요. h는 이 아니면 h는 십사가 되고, 이를 집어넣으면은 r은 사가 나오고요. 십사를 집어넣으면 r이 음수가 나오네. 반지름인데 어떻게 음수가 나옵니까? 틀렸고요. 얘가 정답이 되겠지. 반지름은 사, 높이는 이, 부피는 사, 사, 십육 파이 곱하기 높이 삼십이 파이가 되겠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부등식이기 때문에 잠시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